자, 이번에는 59A 타입이고요. 한번 내부부터 보도록 할게요. 59A 타입은 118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러분들이 몇 세대가 안 되기 때문에 빠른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왼쪽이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으면 확실히 공간이 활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열고 닫으면 공간이 엄청 좁아지잖아요. 그래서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 우측에는 전신 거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갈 때 확실히 공간도 넓어 보이고 옷 매무새를 다듬고 이렇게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라인하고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전체적으로 약간 회벽 느낌의 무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으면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중문도 이렇게 삼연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유상으로 옵션들, 원하는 옵션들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들어가면 아이방이 바로 보이는데 공간이나 폭들이 살짝씩 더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폭이 옆으로 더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체가 이제 실크 벽지가 이렇게 패턴들이 다 들어와 있고요. 자, 이쪽에서도 보시면 붙박이장 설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유상 옵션으로 여러분들이 내 니즈에 맞춰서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런 수납들은 또 필수잖아요. 필수적으로 여러분들 체크하시고요. 바닥에도 지금 보시면 여기 현장에는 마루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여기 분전함이 작은 방 쪽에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밑에는 통신 단자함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우리 욕실인데, 욕실 사이즈는 어떤 타입을 가도 완전 대형 평수가 아니면 내부들은 비슷해요. 그리고 여기에 장점들이 역시나 이 선반들을 많이 해 놓으셨어요. 여기에도 선반이 있고 아래쪽에도 선반이 있고, 그리고 욕실에도 보시면 저쪽 코너에도 선반이 있고, 요즘에는 이런 타입들을 선반 수납을 특화시켜서 많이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시는 것 같습니다. 안에도 코드를 보시면 이렇게 코드를 꽂을 수 있는 라인들까지 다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도 옵션이지만 이렇게 복합 환풍기, 우리 힘펠이라고 많이 하는 제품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방이 입구에 하나가 있는데 여기가 59 타입이 좀 특이합니다. 그 이유가 특화를 만들었거든요. 옵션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방 자체를 이쪽 지금 여기 장이 있는 쪽에서 문으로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 큰 방에서 들어가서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있고, 거실이 왔을 때 이렇게 59 타입만의 딱 사이즈. 그래서 59 타입들이 보시면 우리 신혼부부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사이즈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벽면들도 보시면요, 이쪽에는 600에 1200짜리 큰 타일을 사용을 하셨고, 이쪽에는 전체 필름 작업이 다 돼 있는 거실 마감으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액자들이, 전시용품들이 불이 자꾸 바뀌어요. 이런 것들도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전시용품들이 고급스러운 것들을 잘 골라가지고 해놓으신 거 보면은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앉아서 딱 소파에 앉아서 TV를 볼 수 있는 구조 이렇게 돼 있고요. TV들도 얼마든지 큰 거를 넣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 사이즈 한번 체크를 하고 바깥쪽에 <laughs> 우리 임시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바깥쪽 테라스 라인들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 이제 주방 쪽인데, 주방 쪽은 와, 디귿자 주방의 구성인데 식탁부터 우리들이 그래서 옵션을 짤 때 구조를 나에게 맞는 구조를 짜는 게 가장 먼저일 것 같아요. 이따가 소개를 또 해드릴 텐데, 우리가 이렇게 장으로 구성을 해서 우리 신혼부부들이 거주하기에 너무 아담하면서도 컴팩트 있게 고급스럽게 다 마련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액세서리들, 그 콘센트 멀티 충전들, C타입 충전들도 다 해놨고요. 이 상판도 지금 세라믹으로 옵션이 선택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인피니티 상판 여기 보시면 써있죠. 이렇게 인피니티 상판, 이태리 명품 세라믹 상판으로 이렇게 다 시공이 들어가는 거고요. 옵션들을 바꾸면은 이렇게 사각 싱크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와, 여기 폭이 상당히 넓어요. 850이 넘는 큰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정수기나 이런 것들 옵션들이 설치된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제품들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기본 상판과 그리고 우리 일반 세라믹으로 들어갔을 때 이 차이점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광파오븐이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옵션 품목들이 좀 들어가는 품목들입니다. 가스레인지인데 이렇게 인덕션으로 바뀌는 품목들도 있고요. 상판 전체로 보시고 이쪽이 바로 다용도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들, 그리고 보일러, 그리고 세탁기를 얼마든지 놓으실 수 있게끔 공간들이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전열교환기 공간인 것 같아요. 일단은 실외기를 놓는 공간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이렇게 주방 빌트인 가전들 우리가 선택을 하셔도 되고, 여기처럼 기본으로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거 이렇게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들도 이렇게 불이 켜지죠? <laughs> 자, 그리고 여기도 드레스업. 그러니까 이쪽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조를 짜느냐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쪽 거실을 통해서 우리 큰 방으로 넘어가 보시면 큰 방이 확실히 특화가 돼 있던 게 이 공간으로 보셨을 때 상당히 퀸 사이즈 침대들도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대피 공간 그리고 큰 방이 여기가 확 달라요. 예전에 보셨던 59 타입과는 확실한 차이점을 두고 있고요. 여기도 구조들이 너무 좋죠? 딱 누워서 TV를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로 구성이 다 되어 있고요. 자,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서 바로 나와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구조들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이렇게 옵션을 추가를 하실 수도 있고요. 자, 보시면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이즈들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고, 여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유상 옵션을 선택을 하면 여기서부터가 좀 달라집니다. 들어가서 방으로 꾸밀 것인가, 기본 침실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바꿀 것인가, 이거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 방이 하나 더 있는 느낌이에요. 이쪽에도 드레스룸이 또 추가적으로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쪽을 통해서 드레스룸이 하나가 진짜 방 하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큰 방 옆에 이렇게 드레스룸을 넓게 두는 게 요즘 컨셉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런 구조들도 물론 선호를 하는 분이 있겠지만, 신혼부부들 우리 아이들을 여기에다가 별도로 재우고 수면 분리를 시켜도 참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굳이 드레스룸을 안 해도 구조 자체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개인에게 맞는 구조 옵션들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공간 59 타입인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고급스럽죠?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조들 59 타입 구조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우리 신혼부부들 그리고 아이가 하나 이렇게 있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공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 저희들이 타입별로 여러분들 소개를 다 해드렸는데, 오셔서 전체적인 타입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옵션 품목들 그리고 안내 책자들 한번 그리고 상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자세하게 체크하실 부분들은 체크하시고요. 와, 여기 보니까 월 패드 너무 좋은데요. 기본은 이렇게 돼 있는데 옵션은 옆에 있습니다. 좀 차이가 나죠? 확실히 느낌이 확 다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내부들 옵션들 여러분들 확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59 타입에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나머지 영상들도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